아, 폐렴과 폐암은 서로 다른 질환입니다. 아, 그래서 폐렴이 폐암으로 바뀌지는 않습니다. 어, 하지만 어, 일부 폐암에서는 폐렴으로 오진되어서 치료를 받는 경우도 있고, 또 특별한 이유가 없이 폐렴이 반복적으로 같은 장소에 발생을 하게 되면 혹시 폐암이 숨어져 있는 건 아닌지 의심을 해봐야 할 것입니다. 아, 폐암은 크게 비소세포 폐암과 소세포 폐암으로 구분을 하게 되는데, 어, 비소세포 폐암이 전체 폐암의 약 팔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구분을 하는 이유는, 어, 두 종류의 암이, 어, 기원이 되는 세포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이고, 그래서 암의 특성이 전혀 다르게 됩니다. 예를 들면 비소세포 폐암은 초기에 발견되면 수술을 해서, 어, 좋은 성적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음, 소세포 폐암은 처음부터 그 혈액이나 아, 임파선을 타고 잘 퍼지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어, 일반적으로 수술을 하지는 않고, 어, 약물요법이 중심 치료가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폐암과 가장 관련성이 큰 것은 잘 알려진 바와 같이 흡연이 되겠고요. 어, 기타, 어, 만성염증성 폐질환에서 일부, 어, 폐암과의 관련성이 보고된 질환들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어, 결핵이라든지 또 폐섬유화증 등과 같은 특정 질환이, 어, 오래됐을 때, 만성염증을 동반했을 때 일부, 어, 폐암의 발생이 증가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사실은 폐암이 아주 무서운 병이긴 하지만 증상이 뚜렷한 증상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특별한 증상이 있는 것은 아닌데, 어, 일반적인 호흡기 질환의 증상들, 기침이라든지 가래라든지 경우에 따라서는, 어, 객혈이 동반되는 수가 있고, 또 조금 심한 경우는 호흡곤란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또 상당수의 환자에서는, 어, 특별한 증상을 호소하고 있지 않은 경우도 많기 때문에, 어, 원인 모르게 증상이 지속될 때는, 어, 흉부 방사선 사진을 체크해 보시는 것이, 어, 유용하겠습니다.
증상과 폐암의 진행은 어, 꼭 관련이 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크기가 작고 증상이 없는 폐암이라도 굉장히 빨리 전이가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어, 크기가 크고 증상이 있었지만 어, 전이는 되지 않고 머물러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증상으로 폐암의 그 전이라든지 진행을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폐암은 다른 암과 다르게 꾸준히 발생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중요한 것은 폐암은 그 사망률이 다른 암과 비교해서 굉장히 높은, 가장 높은 암 중에 하나라는 점이 있습니다. 어, 흡연율이 상대적으로 줄어들고 있는데 폐암의 발생이 늘어나고 있는 정확한 이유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없지만, 한 가지 특징은 최근에 어, 비흡연자 또 여성에서 생기는 폐암의 발생이 어, 늘어나는 경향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어, 이, 이에 대한 연구가 현재 활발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 폐암의 진단에 있어서 조직검사를 해서 확진을 내리는 것이 첫 번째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지 내시경은 어, 중심부 폐암을 진단하는데 매우 유용한 검사가 되겠는데, 어, 내시경을 어, 기관지 내로 삽입을 해서 어, 폐암의 어, 위치라든지 형태, 범위, 크기 등을 파악할 수가 있고, 또 조직을 채취해서 폐암을 어, 확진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검사가 되겠습니다. 어, 기관지 내시경이 통증을 동반하지는 않고요. 이제 조금 거북한 느낌이 내시경이기 때문에 당연히 있을 수 있는데, 어, 최근에는 이제 수면 내시경을 일반적으로 어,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개는 어, 내시경 후에 어, 내시경을 했다는 것도 기억이 잘 안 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 고통이라든지 아니면 통증 때문에 내시경을 어, 회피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씨오피디, 우리말로 하면 만성폐쇄성 폐질환이라고 하는 질병이 있습니다. 아, 이 질병은 흡연을 오래 했을 경우에 어, 우리 몸에서 호흡이 이루어지는 폐포가 어, 담배에 의해서 파괴돼서 점점 점점 진행이 되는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호흡곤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이러한 씨오피디는 어, 문제가 되는 게 담배를 끊더라도 어, 증상이 어, 원상태로 정상적으로 회복이 되지 않는다는 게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빠른 시기에 금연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고, 어, 또 그 흡연이라는 폐암과 공통된 원인이 있기 때문에 씨오피디 환자에서 상당수에 있어서는 폐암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반대로 폐암 환자에서 씨오피디가 흔히 동반이 됩니다. 그래서 어, 금연에 특별히 어, 관심을 기울여야 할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씨오피디의 치료에 있어서는 어, 근본적으로 파괴된 폐포를 회복할 수 있는 약은 어, 현재 존재하지 않지만 어, 폐 기능을 보호하고 더 이상 파괴가 되지 않게 하고 어, 또 급성 악화를 줄일 수 있는 약제들은 어, 현재 어, 투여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원인이 되는 흡연을 중단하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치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